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츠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gartenofbanban 투가 나왔어요. 원 때 너무 재밌게 해서 지금 투 나오자마자 할 건데, 아, 여담으로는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에피소드 쓰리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자, 일단 쓰리 나오기 전에 투부터 한번 찌용하게 가자. 찌용! 원하고 똑같아요. 지금 불이 꺼졌고 한 번 더 누르면 시작입니다. 아, 저기가 이제 반반 원 때 내가 떨어진 구멍 같고요. 어, 얘, 얘 움직였는데? 아, 여기가 그 지하실 같아요. 일단 가보죠. 아, 여기 있다. 여기 뭐 있다. 뭐 있다. 이거 눌러볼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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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응이 없는데? 한 번 더 눌러? 아, 됐다, 됐다. 어? 반응이 없는데? 나 지금 내가 뭐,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야? 나만 모르는 거야? 어? 아하! 그치, 그치. 이 화살표 의미가 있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 때는 저기가 최종, 제일 마지막 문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길 찾았다. 껐어, 보드. 하여튼 뭔가, 어! 여기 어딘가 드론이 있다. 여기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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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Hello?
안, hello?
Listen, if you can hear what I'm saying, wave at any camera.
카메라 쪽으로 가래. 됐나?
Oh, thank God. I'm so glad you're here.
너 누구야?
I thought this was the end.
여튼 자기가 컨트롤 할 테니까 열어준다는 것 같은데. 어, 찌그러진 거 바꿨다잉. 어, 로비에 내 친구가 있다는데? 아이, 벨로, 아이고, 이놈 새끼야, 너 어디 갔다 왔니? 정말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Meet the family. 얘들이 family야? 가족이야? 뭐, 그, 왜 이렇게 많아졌지? 이 달팽이 또 뭐야? 또 영어 듣기 평가 시작.
Hmm, I'm, I'm trying to remember more. Keep looking around. I, I think the answer is in the colors of the offices and the order in which you activate the card scanners.
그러니까 카드가 어딨냐고. 아니, 나 분홍키를 내가 먹었다고. 맞네. 남구님 말이 맞네. 오케이, 이거 맞고. 야, 다시 다시 일 번. 야, 반반, 너 갑자기 왜 노가다 게임으로 바뀌었냐? 이거 원래 안 이러잖아. 이게 아니었잖아. 자, 이제 둘 중에 하나다. 오른쪽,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오른쪽. 야! 오! 오! Nice! 오른쪽 맞았다. 오, 녹색 카드. 오케이, 카드키. 아, 이건 뭐야? 저기서 하는 거고, 이것은 룸에 들어간 거고, direct로 connection with spy. 근데 왜 버튼이 세 개야? 이게 뭐야? 근데 야, 진짜 뭐야? 아, 밑에 열렸다. 문이 열렸구나. 여기 뭔데 왜 열려? 아, 카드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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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와! 그냥 달리면 되나? 숑숑.
뭔데 뭔데 뭔데. 아, 이해했다. 얘는 반대로 가라는 거야. 분홍은 반대로. 분홍은 반대로 가고 파랑은 맞게 가는 거예요. 파랑은 맞게, 파랑은 맞게, 파랑은 맞게, 파랑은 맞아요. 파랑은 맞고요. 거짓말, 거짓말 여기에요. 거짓말 여기고. 어디까지 오는 거야? 열리나? 그, 이게 끝이야? 어, 파란색, 어, 그, 그런가 봐요. 어휴, 깜짝이야. 오! 오!
Three birds with one stone. Prepare for our little surgery.
<clears throat> 일로 가야 되나? 원 때보다 더 어려운데? 진짜 어려운데? 얘를 일로 보내고, 아! 저기로 가봐. 그치, 갔지. 그리고 이걸 찍는 거야. 그렇지, 맞지? 역시. 옐로우 카드 먹었고요. 우와, 약간 파슬 계열의 되게 이쁜데? 이런, 이런 목도 괜찮은데? 저 녹색깔 쟤 뭐니? 뭐야? 옷들이 대포가 일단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 이 색깔이 왜 이래? 일단 옆방으로 가볼게요. 뭔가 앉아있네요. 아이, 눈이 빠졌네요. 코끼리, 아이, 물고기, 벌레? 종이, Update report case 원, 문 하나 더 있다. 이게 또 뭐 주겠지 힌트를? 여기서는 이 근육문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저기를 가보죠. 아까 공룡 같은 거 있었잖아요. 저기 같아. 여기. 아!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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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그럼 가. 눈을 찔러! 찔러! 어, 오, 오, 맞아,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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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주사기. 아, 이걸로 색깔을 뽑네. 그리고 나서 넣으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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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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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 저기까지 올라가면 되나 보다. 그러면 얘가 흘러 들어가나 보다. 아니, 근데 하나가 더 필요한데? 어? 설마! 대박. 그럼 이걸 엿다가 끼고. 오! 어? 카드키다. 자. 어, 나왔다. 저 가운데 문 열렸어요. The bird. 아, 그러니까 쟤들이 다 실험물인 거지? 됐다. 오케이, 문이 열렸고요. 방이 엄청 많아. 저 눈 아니에요, 눈?
Quick, in here!
어! 야, 너, 너, 왜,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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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여기 있어? 오필리아인가 제가 이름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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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저 뭐야?
Quick, in here!
어? 어!
Now sit so we can begin.
이거 뭐 하는 건데? 얘도 제정신.
Sit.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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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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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So we can begin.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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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Okay, class, so the first lesson of the day is math.
저걸 어떻게 찾아? 대답을 하라고?
Frog. Wrong!
아, 왜, 아, 왜?
seven eight five six zero six three five two four.
오.
Correct! Next question, and one that I wrote myself.
진짜 영어 듣기 편 거야, 이 게임?
What is two plus two? seven eight five six zero six three five tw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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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한 번만. 선생님 잘못했어요. 선생님 잘못했어요.
Wrong!
잘못했어요. 아니, 아니, 하나 잘못했다고요. 야, 나도 모르게 잘못했다고 말이 나오는데?
Wait, what was that? Nobody move while I check it out.
뭔 소리야? 무슨 소리인지 체크하고 온다고, 선생님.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No, not again! I actually tried.
아, 싫어, 안 와. 너가, 너가 하는 수업 안 들어, 이제. 무슨 새들이 저렇게 많어? 안녕, 얘들아. 그냥, 그냥, 그건가? 아! 여기다가 모아놓는 것 같아요. 날려! 너는 엄마 불러줄 거야. 역시. 어. 오! 스탑인데? 움직여? 아!
Hello?
Hello. 룰. 캐논 게임. 끝났다. 와, 별거 없네. 어, 지하에 뭐가 있지? 와, 또 뭐야? 모든 게임의 점프 맵들은 바깥에서 이 벽 쪽으로 점프를 해요. 이게 허공에 있는 건 낙사가 가능한데 벽 쪽으로는 낙사가 안 됩니다. 위너. 에이, 설마 한 방에 우르르 나오는 건 아니겠지?
You've been a bad student.
어! 아, 저기구나. 선생님, 선생님 미안해요. 왜 나와요? 선생님, 아니, 아니, 뭔데요? 이게 뭔데요? 어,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여기, 저 X가 밟으면은 저기 떨어진다는 거니까 내가 얘를 절로 몰아야 돼. 쇼! 이건 뭐지? 뭔데? 왜, 왜 어두워지는데? 끝이야? 반반 어린이 유치원 두 번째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이게 올해 안에 삼이 나온다니까 삼도 나오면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